열정과 덕질의 차이는 뭐게 될까요? 덕질은 열정의 방향성을 내가 결정한 것이다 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사실 제가 지금 얘기 나누고 싶은 것은 어제 있던 사건으로부터 하나를 탁 이제 느낀 게 있었는데, 그분이 어, 천재였어요. 제가 메이크업 할 때마다 선생님들이 깜짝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하면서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너무 재밌었고, 근데 그 뒤로 하시는 말이 뭐였냐면은 어, 생각해보면은 그게 제가 뭘 잘해서가 아니었던 것 같고, 여기서 이제 겸손이면서 좀 그 덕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한 거죠. 덕력 아시나요? 어, 오타쿠라는 말, 일본 말에서 뭔가 하나를 갖다가 파고드는, 예를 들어서 나는 만화 오타쿠야, 나는 뭐 이 게임 오타쿠야 하던 그 말에서 점점 이게 어, 변화하면서 지금은 이제 덕후라는 말이 되었고, 그 다음에 누군가가 열심히 뭔가를 하고 있으면은 덕질한다 라는 말까지 왔고, 만약에 그 사람이 내가 정말 이 가수를 좋아하는데 뭔가 연락이 닿든지 해가지고 만났어. 그러면은 뭐라고 한다? 성공한 덕후, 뭐 이런 말들이 생긴 거죠. 근데 이제 그분은 자기는 생각하고 보면 그 당시에 엄청 그 메이크업 이런 거에 대해서 덕후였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 말을 딱 듣는 순간 이제 저도 되돌아보게 되고 어, 이 단어에 대해서 생각을 좀 많이 해보게 됐어요. 제 아는 또 우리 장, 장재열이라는 친구가 어떤 칼럼에 이렇게 썼더라고요. 열정은 교정의 대상이 아니다. 열정 없음은. 어, 열정이 없다는 것은 너 열정을 가져야 돼 하고 교정할 문제가 아니다. 사람마다 또 에너지가 뜨거운 사람이 있고 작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뜨거울 때도 있고 안 뜨거울 때도 있는데 열정이 있어라고 강요할 그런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열정이란 단어와 그러면은 덕후랑 덕질이란 단어와의 좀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됐어요. 어, 열정과 덕질의 차이는 뭐게 될까요? 뭐 여러분 어떤 생각하시나요? 저는 이제 생각하게 된 것은 열정과 덕질의 공통점은 이제 힘이 이제 같이 들어가는 건데 최선을 다해서 쏟는 건데, 덕질은 열정의 방향성을 내가 결정한 것이다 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 그렇죠? 회사 일에 열정을 가져라는 것은 이제 뭔가 힘을 쓰라는 얘기가 되겠지만, 내가 좋아서 하는 열정은 그걸 우리가 덕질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열정에 있어서 방향성을 내가 결정하지 않았다면은 그건 조금 식어갈 수도 있겠지만, 스스로 방향을 정하고 최선을 다하는 덕질이라는 것은 쉽게 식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가 뭐 열정을 가지자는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요. 근데 분명히 우리가 십몇 년, 이십, 이십 몇 년 뭘 살면서 우리가 뭔가 재밌다라고 생각하고 했던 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누군가에 의해서 별로 가치 없는 일처럼 여겨졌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에 대한 열정을 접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내가 뭘 하고 싶은가, 내가 뭘 했을 때 가장 행복한가를 어, 찾고 싶고 어, 그런 뭔가 재미난 삶을 살고 싶다면 어렸을 때 일기라든지 아니면 엄마와의 대화 또는 친구들과의 대화를 통해서 자기가 예전에 좋아했던 것들, 정말 작은 덕질이라도 했던 것들을 생각해 본다면 그게 다시 자신의 뿌리가 되어서 뭔가 자라나게 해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만의 덕질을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상, 상용 씨는 뭐 덕후 같으세요? 자기가 덕질하는 거.
어, 저는 레게 음악을 고등학교 때부터 좋아했어가지고 지금까지 레게 음악을 항상 하루에 한 곡, 아니 하루 열 곡씩은 듣는 것 같아요.
네. 응. 응. 그래요? 지금 뭐 듣고 있었어요?
어, 지금은 일하고 있었는데 <laughs> 네, 근데 뭐,
<laughs> 어, 그래, 레게 음악 한 소절만 부탁해요.
어, No woman no cry. Yeah.
<laughs> 좋습니다. 우리 진곤, 진곤이는 우리 덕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진곤이는 덕, 어, 무슨 덕후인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요즘 들어 인제 글쓰기에 빠져 가지고 어 글을 좀 많이 쓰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
응. 어. 어떤 덕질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좋아서 하는 거예요? 열정 있는 거예요, 스스로?
네.
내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누가 시킨 거예요?
전 선생님처럼 인제 말하기로 인제 사람들과 소통한다면 저는 인제 글쓰기로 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어서 지금 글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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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어떤 덕질을 하고 있어요?
어떤 덕질?
음.
저는 좀 강원국 작가 좀 덕질하고 있습니다.
음. 아, 그거를 계속 파고 있구나.
네. 네.
알겠습니다. 저는 말하는 게 진짜 좋아서 어, 말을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어, 욕 먹을 때도 <laughs> 계속 했고 왕따 당해서도 계속 했고, 그래서 지금도 사람들한테 말하는 게 좋아서 일주일에 두 번씩 이렇게 찍어서 여러분에게 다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말하기 덕후 이민호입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덕질을 찾아주세요.
안녕.